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복음성가 내가 만민 중에 부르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만민 중에 오 주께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하리 열방 중에서 주의 인자는 커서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넓은 궁창에 이르나니 하늘 위에 주는 높이 들리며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하늘 위에 주는 높이 들리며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내가 만민 중에 오 주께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하리 열방 중에서 주의 인자는 커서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넓은 궁창에 이르나니 하늘 위에 주는 높이 들리며 주의 아멘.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8장 42절에서 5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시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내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내가 아직 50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주의 백성들이 오늘도 나아갑니다. 구원의 은혜, 구속의 은혜, 그 보혈 흘리시니 아버지 우리가 기뻐하며 감사하며 주님께 더욱더 담대함을 입어 나아갈 수 있습니다. 날마다 주님의 보좌 앞에서 기뻐하며 춤추며 찬양하며 매일을 전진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과 말씀으로 충만하여 이 세대를 넉넉히 이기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소원들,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이미 알고 계신 줄 믿습니다. 간절히 부르짖는 모든 심령에게 응답하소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아버지의 놀라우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조명하여 주시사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게 하시며 순종케 하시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잠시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을 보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믿는 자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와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에게 거짓이 없으시며 그는 참이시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께서 바로 말씀이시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유대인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많은 유대인들은 여전히 그가 메시아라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인정하지 않습니다. 분명 그들이 고대하고 기다리던 메시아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믿지 않는 이유가 대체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43절과 44절을 보면요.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아멘.
진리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그들의 정체성이 마귀에게서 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속이려 하는 거짓, 진리가 없는 자, 처음부터 살인한 자, 이들에게는 하나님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겉으로 하나님을 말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생각, 자신 스스로의 그 어떤 신념으로 움직이는 것이죠. 자신을 향하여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스스로들 그렇게들 생각하고 있죠. 그러면서 스스로를 한없이 높이며 자기 자만, 자기 교만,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고 자신 중심적인 신앙으로 그들은 살아가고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51절에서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도대체 왜 예수님의 말씀을 지킬까요? 왜 그 말씀을 품고 있을까요? 왜 그 말씀을 기억하고 있을까요? 바로 예수를 믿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구원이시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믿기 때문이죠. 그분이 구세주이시기 때문에 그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믿는 자에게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말씀하시는데, 논쟁하기 좋아하는 유대인들은요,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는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느냐라고 하면서 예수님에게 당신은 귀신 들렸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을 안다고 하는 사람들이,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스스로 말하는 자들이 자신들의 논리가 성경을 통하여서 그 토론 또는 논쟁을 하여도 예수님보다 그들이 더 어떤 좋은 예시나 그 말씀의 예시를 가져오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서 논쟁을 하여도 그들이 계속 지고 있습니다. 무슨 말을 해도 자신들의 논리가 다 결국에는 그러니까 틀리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제대로 답변을 하지 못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는 예수님을 향하여서 이제는 귀신 들렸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향하여, 메시아를 향하여 모욕하는 언사까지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계속해서 대화는 합니다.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라고 또 질문을 하지요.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의 그 관계성을 통하여 답변하십니다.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라. 아멘. 54절에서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께서 영광을 주시고 영광을 돌리시는 존재로서 아버지를 알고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고 있다고 하십니다. 나는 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나의 찬송을 다른 자에게 우상에게 주지 않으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 영광을 돌리는 존재, 스스로이신 것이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과 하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영광을 돌리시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 하나님께서 영광을 주시고 영광을 돌린 존재로서 아버지의 말씀을 알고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고 있는 그 존재, 거기에 덧붙여서 자신이 아브라함이 고대하던 메시아이며 예수의 사역을 보며 아브라함이 기뻐하였다라고까지 말씀하시는 예수님. 이것을 유대인들은 당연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당신이 50도 안 되었는데, 50살도 안 되는데 어떻게 아브라함을 보았느냐라고 질문하죠. 근데 예수님은 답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자신들의 신앙의 뿌리로 여기는 아브라함보다도 더 먼저 있었다고 말하자 모두는 더 이상 참을 수 없다고 하며 돌을 던지려고 합니다. 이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이유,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유는 어둠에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 스스로는 아주 신앙이 좋은, 하나님을 아주 잘 믿는다고 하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하지만 정작 그 속에 들어가 보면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보내신 이를 믿겠지만 그들은 그렇지 못하고 거부하고 있는 이 현실입니다. 유대인들을 통하여 우리는 신앙생활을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은 누구신가? 유대인들이 원하던 메시아는요, 정치적 군사적 힘을 가지고 이스라엘의 힘을 회복시켜 주실 분이었습니다. 강한 나라들에 맞서서, 강한 로마에 앞서서 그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해방시켜 주실 분이 그들이 바라고 원하는 메시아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들의 눈앞에 나타난 메시아는 전혀 다른 부분을 보고 계십니다. 그들 모두는 죄의 노예로서 얽매여 있다라는 것이죠. 무엇에 얽매여 있는지, 무엇에 노예가 되어 있는지 바라보는 것조차 다릅니다. 해결받고 싶은 것조차 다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는 어떨까요? 믿음으로 살아간다라고 하지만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원하는 그 무언가를 이루는 존재, 세상을 살아가며 나한테 도움을 주고 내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는 존재, 그 정도로서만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물론 주님께서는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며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가 구원하신 주님이라는 그 신앙 고백이 분명히 선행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 고백이 없이는, 구주라는 고백이 없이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마음의 보좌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왕이십니다. 구원하신 주님이십니다. 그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생명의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사랑을 주셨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고 또 언제나 가까운, 가장 가까운 친구처럼 또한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은혜를 받았음을 우리가 모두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품고 진리 안에서 기뻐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든 주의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의 백성들 나아갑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들의 걸어가는 그 모든 길들 속에 주님의 그 밝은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그 영화로우심을 만나게 하시고 또 우리가 코람데오 주님의 존전 앞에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매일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한 자 내 아버지께 사랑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주님 말씀하셨으니 우리가 그 말씀을 품고 주님을 사랑하며 그 사랑을 받으며 또한 우리에게 늘 함께 하시고 나타나시는 그 주님을 놀랍도록 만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축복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한 자들을 주께서 일으켜 주시옵소서. 그 환부를 주께서 친히 만지시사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인생의 여러 가지 어려움 중에 고통하는 모든 심령들 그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길을 환히 보이시는 우리 주님의 놀라우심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는 모든 곳마다 세상의 빛으로서 세상의 소금으로서 주의 권속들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홀로 영광 받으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